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조국의 그 전략, 조국이가 이제 그 앞으로 자기도 이제 그 장기 계획이 있을 거 아니면 조국이도 뭔가 생각이 있겠죠. 정치하다 보면 조국의 그 앞으로의 그 저, 계획이나 전략이 어떤가, 이걸 저희가 꿰뚫어 봐야 돼요. 실제 그 제가 방송을 하다 보면 저는 여러 방송에 많이 나갑니다. 요즘은 이게 라디오를 많이 나갑니다. 아침마다 이게 라디오를 많이 나가요. 이제 그 추석 끝나고 또 케이비에스 고성국 박사가 진행하는 전격시사 케이비에스 라디오도 이제 또 고정 출연 아마 할 겁니다. 그 외에 에스비에스 뭐 김태현 쇼나 또는 이제 그 박지용의 한판 승부는 월화 두 번, 그 다음에 그 수요일에 또 배승희변호사가 진행하는 와이티엔 라디오, 그 다음에 그 수요일날 광주 방송에서 하는, 왜냐 호남에도 이게 보수가 많거든요. 호남 보수들도 끌어와야 됩니다. 이런 이제 제가 라디오를 여러 군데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엠비엔에 세 번, 또 채널에이도 두 번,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 여러 번 이렇게 방송을 많이 나갑니다. 티비조선 빼고 다 나가는 것 같아요. <laughs> 티비조선 빼고 엠비씨도 나가니까 라디오 고정으로. 그런데, 근데 문제는 나가다 보면 이게 그 여러 이제 좌파 패널들하고 많이 해요, 방송을. 좌파 패널들하고 이제 방송을 많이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뭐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끝나고 나면 이게 그 회식도 많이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많은 이야기를 좀 듣게 돼요. 술자리에서 많이 듣게 됩니다. 조국을 잘 아는 좌파 패널들하고 이제 제가 들으면서, 야, 조국이는 게 앞으로 계획이 뭐냐? 지금 구속될 텐데 조국이 계획이 뭐냐? 앞으로 이게 구속되면 도대체 정치 어떻게 하려 하냐? 이런 걸 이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조국의 구속. 이야기하다 보면 이제 그 조국 측도 조국이도 이게 자기가 구속된다고까지 생각합니다. 자기가 이제 구속된다까지는 이게 조국이도 그건 알 거예요. 자기가 그래도 이게 뭐 사법고시는 안, 안 돼도 이게 서울법대 교수까지 했는데 대법원이 어떤 데인지는 알잖아요. 정보돼 있고 이게 파기환송 무죄밖에 어렵다는 건 본인이 알 거예요. 법률 문제가 아니거든요. 사실 문제거든요. 사실 문제. 다만 이제 그 이제 선입 선출, 조희연 교육감이 먼저 대법원 삼 부가 재판했고, 그게 이제 이십일 일 뒤에 조희연이가 이제 대법원에 먼저 온 게 이십일 일 앞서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조국이도 아마 이게 곧 아마 선고될 거다. 왜 조희연이가 이제 팔월 말에 날라갔잖아. 그래서 교육감 선거, 보궐선거 하잖아, 이번에요. 이것처럼 조국이가 이제 구속되는데 그까지는 조국이도 인정해요. 그럼 이제 그 다음에 꿈이 뭐냐? 이걸 이게 이야기해 보니까 전부 그래. 조국 쪽의 사정이 밝은 평론, 패널들이 뭐냐? 조국이가 항상 꿈이 그렇대.
생각은, 조국 생각은 이제 그 먼저 자기 구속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어떻게 빠져나가느냐. 자기는 이제 그 지금 조국의 전략은요, 구속되기 전에 사 단계래요. 구속되기 전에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하는 게 목표래요. 자기가 이제 구속되기 전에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끌어내리자. 그 다음에 내가 구속되더라도 우리는 항상 열두 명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조국이 꼭 하는 말이 신에게는 백열두 척이 있다는 게 우리는 항상 열두 척이다. 우리는 배가 파손되는 게 없대. 왜냐하면 이게 명량해전 울돌목에 명량해전에 이순신은 뭐 열두 척 가지고 해도 이게 배가 하나 불타버리면 열한 척 되고 또 이게 배가 하나 침몰하면 열 척 되고 뭐 이렇게 배가 줄잖아요. 근데 조국이는 맨날 하는 말이 그거래. 야, 우리는 배지가 아무리 다 날라도 우리는 영원히 열두 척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예를 들어 내가 구속되면 예비후보 일 번이 승리한다. 그럼 열두 척 아니냐. 자, 그 다음에 황운하 구속되면 또 예비후보 이 번이 승리하지 않냐. 또 이게 우리 열두 척이다. 그 다음에 누가 구속되면 또 우리 삼 번이 승리하지 않냐. 우리는 무조건 열두 척이다. 야, 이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뭐 제도가 이래 이거. 조국이는 지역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의원들이 배지가 달라도 계속 자기 당에서 비례 예비 순번이 승계해버리는 이게 뭐 이런 제도가 참 이게 그렇게 이게 제한하는 걸 둬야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조국이는 무조건 열두 명의 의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국의 일 차 목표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래. 자기가 구속되기 전에 탄핵하면 좋고 구속이 돼도 열두 명의 의원이 있으니 일 단계, 조국의 일 단계 목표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게 목표다. 일 단계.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국의 그 목표는요. 그러면 이게 윤석열 탄핵되면 이제 조기에 대선하잖아요. 조기 대선. 그때는 이제 자기는 못 나간다고 생각한대. 왜? 저 구속돼 있으니까 못 나가지. 그러면 이게 누굴 민다? 바로 이게 여기서 노는 게 이재명하고 연대가 노는 거예요. 내가 이게 구속되니까 이재명이를 대통령으로 이렇게 민다. 윤석열 끌어내렸으니까. 당연히 뭐 좌파니까 이재명이. 지금으로서는 이재명을 미는 거죠. 만약에 이재명이 더 날아가고 이러면 뭐 김경수를 밀든지 누굴 밀겠죠. 하여튼 중요한 거는 좌파 정권을 창출해야 된다. 지금은 이재명이고 이재명이 더 날아가면 뭐 김경수든 누구든 하여튼 중요한 거는 좌파 정권을 창출해야 된다. 이게 두 번째 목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어디 있느냐? 좌파가 들었으면 연대했으니까 바로 사면이다. 그러면 내가 사면 받는다. 뭐 이 년을 다 살았으면 이게 복권이라도 되겠죠. 그럼 출마할 수 있잖아요. 사면 또는 복권. 둘 다 받으면 제일 좋고 사면 복권. 이걸 이게 받는다. 왜? 복권이 안 되면요. 조국이 복권이 안 되면 오 년간 또 못 놉니다. 두 번이나 못 놓으면 잊혀지죠. 뭐 자기는 정치 십 년 한다 해도 그건 아니고 하여튼 좌파 정권이 탄생하면 그건 뭐, 뭐 당연히 사면 복권 시켜주겠지. 이래 보는 거예요. 사면 복권을 받는다. 이게 삼 단계 목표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사 단계로 내가 사면 복권 되면 내가 이제 대통령 선거 나와서 대통령이다. 지금 조국이 목표는 대통령이다. 뭐 정치인이 그렇게 대통령이다. 자기 지지율이 한, 한 오 퍼센트, 지금 한 삼, 사 등 합니다. 지금 이재명, 한동훈 다음에 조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조국의 전략, 목표는 제가 이제 그 취재한 바로 조국의 꿈은, 목표는 일단 첫째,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먼저 시도한다. 구속되든 안 되든 우리는 열두 척에 무조건 열두 명의 의석이 있다. 우리는. 그러니까 일 단계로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린다. 탄핵. 그러면 두 번째는 좌파 정권이 탄생한다. 이재명이든 뭐 김경수든 김부겸 누구든 김동연이든 좌파 정권이 탄생하는데 돕는다. 기여를 한다. 돕는다. 그래서 세 번째로 그러면 이게 도와주시니까 당연히 사면 복권이 될 거 아닙니까? 사면 복권을 받는다. 그리고 이제 이거 네 번째로 내가 궁극적으로 내가 대통령 나가서 대통령이 돼서 이제 내가 통치한다. 이게 조국이 꿈꾸는 사 단계 조국의 전략이다. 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마 그래 될 거예요. 이걸 제가 수없이 많이 들었는데 이 확신을 가지게 된 게요. 조국이 목표가 맞구나 이걸 확신을 가지게 된 게요. 바로 이게 그 추석에, 추석이에요. 조국이가 이제 그 십육 일 날요. 추석 연휴잖아요. 이때 처음으로 유튜브를 했습니다. 조국이가 처음으로 십육 일 날 유튜브 방송을 라이브로 처음 한 거예요. 이재명이는 많이 했죠, 옛날에도. 근데 조국이는 십육 일 날 처음으로 그 유튜브 방송을 했는데, 지금 조국이가 이제 그 전라도 셋방살이 하잖아요. 전라도의 곡성 영광의 뭐 셋방살이가 거기 있다가 또 부산에 또 변호사 부산에도 이제 그 금정구청장 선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산에 왔다가 전라도 갔다가 부산 왔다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차 안에서 조국이가 라이브로 이제 유튜브를 했는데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뭐냐, 이제 지지자들이 질문하니까 자기가 이제 그 답을 하는 식으로 라이브 유튜브를 하는 거예요. 뭐냐면 이제 그 차기 대선에서 조국 대표 차기 대선에 출마합니까? 이렇게 물어봤겠지, 지지자가. 다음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끝나고 차기 대선에 조국 지지 출마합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조국이 하는 말, 조국이 뭐라 했냐? 제가 지난 대선에서 심상정 후보였다면 완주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의미가 있다 봐요. 제가 만약에 작년 대선에, 저번 대선에, 그러니까 이 년 전에 그 이재명하고 윤석열 대통령 붙은 대선, 제가 만약에 그때 심상정이가 나왔죠? 그때 심상정이가 나왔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됐어요? 그때 우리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이를 영 점 칠삼 퍼센트 이겼죠? 영 점 칠삼. 근데 심상정이가 얻은 표가 얼마다? 심상정이가 이 점 삼칠입니다. 심상정이가 얻은 표가 이 점 삼칠. 근데 이재명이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진 거는 영 점 칠삼. 그러니까 조국의 입장에서는 심상정이가 나와가지고 좌파표를 분열만 안 시켰으면 이재명이가 이겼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조국이는. 근데 뭐 역사에 가정이 없듯이 선거에도 가정이 없죠. 그게 어떻게 될지 또 몰라요. 그 표가 다 이리 간다 또 보장도 없어요. 하여튼 중요한 거는 조국이 한 말이, 내가 그때 심상정이었다면 정의당에 나 안 나오고 그냥 이재명이 밀었을 거다. 이 점 삼칠 퍼센트 이것 때문에 진 거 아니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러면서 조국이가 한 말이 한 말이 지금 우리 조국 혁신당은 조금 이게 그 부족합니다. 대중정당도 못 되고 수권정당도 못 됩니다. 예를 들어 이게 그 이재명이하고 비교해도 제가 경륜과 능력이 많이 모자랍니다. 야, 조국이가 이렇게 겸손한 사람이 있나? 그건 아니고 이제 그 자기는 이제 그 다음 대선에 구속되니까 난 못 나가니까. 그런데 구속돼가 못 나가는 말은 못 하잖아. 그냥 다음 대선에 이재명이가 이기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에 비하면 나는 아직 경, 경륜이나 능력이 많이 모자랍니다. 그리고 우리 조국 혁신당이 대중정당도 아니고 수권정당 좀 부족합니다. 이 말은 결국에 내가 구속되니까 못 나간다 이 말은 못 하잖아요. 그 말이죠. 나는 이게 다음에 못 나가니까 이재명이 돕겠습니다. 이 말입니다. 그럼 그 다음 말이 뭘까요? 그 다음 말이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나도 좀 내가 도왔으니까 나도 이게 사면 복권 나도 좀 살려주세요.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게 그 그때까지 우리가 준비해서 이재명이가 대통령 하고 나면 그 다음 대통령은 제가 나가도 안 되겠습니까? 이 뜻입니다. 딱 제가 아까 말한 사 단계하고 똑같은 라이브 방송을 조국이 했다.
제가 아까 조국의 그 전략 보십시오. 이번에는 구속되니까 못 나간다. 윤석열 대통령 끌어내린다. 탄핵. 그 다음에 이재명이 민주당 나오면 그걸 도와준다. 적극. 이재명. 그러면 이게 좌파 정권을 만들고, 그러면 이게 자기가 사면 복권을 받고, 그 다음 이재명 다음에 내가 나가면 되지 않냐. 나이도 내가 이재명이 보다 어리고 지금은 내가 부족하니까 다음에 나가면 되지 않냐. 이 뜻입니다. 이게 조국이가 한 말이 나는 심상정이처럼 독자 완주 안 한다. 이 말은 원래 다음 대통령 선거 못 나오는 건지도 알아요. 못 나오죠 뭐. 근데 나와도 자기 되더라도 자기는 독자 완주 안 한다. 이 말은 이재명이 될 사람을 밀어준다. 이 뜻이거든요. 이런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그 정리해 보면요. 조국이 생각은 이번 대선은 이제 다음 대선은 어렵다. 내가 구속이나 다음 대선은 어렵다. 다음 대선은 이제 그 어떻게든 좌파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이재명이나 민주당을 밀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아마 할 겁니다. 연대를. 자기는 심상정의 길을 안 간다는 게 바로 그 이야기거든. 이 말이 독자적으로 내가 조국 대의 후보 내거나 내가 출마할 일은 없다. 이 말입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정치를 접은 게 아니고 자기는 십 년 꿈을 꾼 데 있으니 그 다음 대통령은 제가 나간다. 조국이 나간다. 이 뜻입니다. 이런 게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자유파 보수 국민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요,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우리는 어떻게든 이게 정권 재창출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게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이제까지도 물론 정권 재창출이 다 중요하지만 이번에는 특별하게 특별하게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이게 대통령하고 국회의원의 임기가 일치가 안 돼 있어 그래요. 국회의원은 임기가 사 년씩이죠. 근데 대통령은 탄핵 때문에 임기가 지금 이게 오월달로 땡겨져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퇴임을 내년, 후내년 오월달에 만약에 퇴임이 되잖아요. 이천이십칠 년 오월이잖아요. 왜 대통령이 이천이십이 년에 됐으니까 이천이십이 년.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칠 년 오월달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국회의원 선거는 언제 했습니까? 국회의원 선거는 이천이십사 년 올해 사월 십일 아닙니까? 사월 십일. 그럼 이게 이천이십팔 년 사월까지가 국회의원 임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와 국회의원 임기, 국회의원 의원 임기가 일 년이 길잖아요. 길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게 국회가 백구십이 석이죠. 국회가 백구십이 석이잖아요.
근데 대통령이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끝나고 우리 우파 정권이 창출이 안 되면, 재창출이 안 되면 이재명이나 누가 만약에 대통령 돼버렸다. 그러면 아무런 견제 세력이 없습니다. 야, 그때는 이게 나라가 완전하게 망하는 겁니다. 아무런 견제 세력이 없어요. 왜? 국회에서 막 마음대로 그냥 마음대로 좌파 독재 국회에서 법을 만들어도 견제할 대통령이 거부권 할 일이 없습니다. 모든 거 다 사면해주고 좌파들은 모든 우리 우파를 탄압하는 온갖 법을 만들어도 견제할 수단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잖아요. 왜? 국회가 법을 만들고 대통령이 거부권으로 막아왔는데 그게 없으면 와, 그때 되면 이게 일 년간 공포정치가 됩니다. 공포정치가 돼요. 뭐 저 같은 사람에게 일 순위 타겟이 될 겁니다. 아마 저 같은 사람이 일 순위 타겟으로 아마 공격당하겠죠. 왜? 맨날 이재명 구속하라, 조국 구속하라 하니까 매일 그러니까 방송에서. 뭐 그 외에도 우리 그때 문재인 때 탄압받는 두 명의 전직 대통령의 뭐 이백 명 구속에 구백 명 구속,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 엄청난 공포정치가 올 겁니다. 그때 일 년은 암흑기입니다. 암흑기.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그 조국이나 이재명의 시나리오가 현실 안 되도록 어떻게든 막아야 됩니다. 어떻게든 이게 막 그만큼 절박하게 중요한 일 년입니다. 그 일 년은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게 이재명이를 사법적으로 이렇게 단죄해서 단죄해서 어떻게든 출마를 못하게 막아내야 됩니다. 막아내야 됩니다. 뭐 조국이는 대법원에 가 있으니까 볼 것도 없고 그러면 뭐 끝났다 볼 것도 없다 하는데 조국이는 큰 변수가 안 돼요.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민주당 어떻게든 이자를 이게 그 출마를 못하게 저지 막아내야 됩니다. 사법부가 검찰이 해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게 검사 다 죽어요. 이재명이가 살아나갈 대통령이 되면 아니 검찰청은 뭐 아예 역사 속 사례가 없지. 백구십이 석이 다 검찰청 없앤다는데 그럼 검찰은 이제 없어지는 거 역사 속에. 막아내야 됩니다. 마, 조직원이 검찰 없앤다잖아요. 누가 막을 거예요 이거. 그냥 없어지는 거죠 뭐. 이재명이 못 잡으면 검찰이 죽는 겁니다. 다. 만명이 다 죽는데 검사 직위도 없어요. 공소유지하는 사람만 있고 근데 수사관입니다. 검사라는 직위가 없어요. 검찰청도 없잖아요. 공소청이잖아요. 공소청. 야, 이게 어마어마한 결과가 올 겁니다. 뭐 사법부는 말할 것도 없고요. 왜? 판사가 어떻게 찍소리해? 국회 탄핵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모든 게 엄청나게 그 공포정치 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든 이재명이가 출마를 못하게 사법적으로 단죄해서 막아내는 이게 그 필요한 겁니다. 필요한 거예요. 물론 이제 뭐 최후적으로는 국민이 투표로 국민이 그 심판하겠지만 대선이나 이걸 막아내야 된다. 그리고 우리 그 자유파 대선 후보들도 이게 많이 키워야 됩니다. 인물을 많이 키워야 돼요. 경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그 한동훈 대표가 있지만 혼자로는 이게 위태위태하죠. 불안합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검사 이기 정권이 쉬운 게 아닙니다. 윤 대통령 있고 검사 이기 정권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오세훈 시장이든 오세훈 시장이든 아니면 이제 뭐 새로운 인물을 영입하든 뭐 원희룡, 오세훈, 안철수, 홍준표 뭐 많이 있지만 새로운 인물을 더 키워야 된다 봅니다. 다 이게 장점도 있지만 또 이게 다 결정적인 단점들, 불리한 것도 많이 있어요. 지금 이게 이재명이 상대로 이게 일 대일로 붙어가 제압하는 사람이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그러려면 이게 우리는 최고의 경제 전문가를 한번 모셔서 경제 전문가를 한번 이게 영입해서 키워본다든지, 원래 윤석열 대통령도 갑자기 혜성처럼 떠오른 거 아닙니까? 떠오를 수 있어요. 지금 이, 삼 년이면 새로운 대권주자를 한번 키워본다든지, 우리 잠재력이 있는 이렇게 인물을 다양화해야 됩니다. 다양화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제 이재명과 완전히 맞서 맞춤형으로 제압할 수 있는 천하의 인재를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이런 분에게 윤석열 대통령이 발탁해서 장관도 한번 시켜보고 총리도 한번 시켜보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키워주면서 인물을 만들어 나가는 이런 것도 필요한 거예요. 물론 기존의 인물들도 경쟁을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지만 새로운 인물도 이게 한번 우리가 키울 수 있는, 물색할 수 있는 이런 게 필요합니다. 찾아보면 인재가 없겠습니까? 인재가 뭐 삼고초려 아니면 십고초려라 돼서 어떻게 되는 게 일 차적으로는 이재명을 일단 이게 사법적으로 단죄해서 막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두 번째는 우리가 기존의 대권주자 플러스 새로운 이게 대권주자까지 인물을 키워나가서 확실하게 제압할 수 있는, 그래서 반드시 재창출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완전히 의회와 행정부가 일 년간은 완전히 일치해버리는 거예요. 거기다가 일 년만 그럴까요? 만약에 이재명이나 좌파가 이천이십칠 년에 정권 잡으면 그럼 일 년만 그럴까요? 일 년 뒤에 총선이잖아. 일 년 뒤에 총선이면 그때는 일 년간 같은 분위기죠. 정권 초잖아. 그러면 이게 또 국회의원 선거가 또 우리가 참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요, 오 년간 안 먹힙니다. 왜? 대통령이 초에 총선하면 아무래도 여당이 유리하잖아요. 지금도 현역이 유리한데. 그러면 이게 이천이십팔 년 총선까지도 우리가 힘든 거예요. 정권이 뺏겨버리면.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든 이게 그 정권은 무슨 이게 수를 써서라도 우리가 자유우파 보수 정권이 재창출돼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 그걸 명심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정치 보복으로 다 날아갑니다. 모든 게 다 날아갑니다. 지금도 이게 이랬는데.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런 이게 앞을 사 년 뒤를 내다보고 우리 우파가 새로운 인물도 키워내고 똘똘 뭉쳐서 어떻게든 정권을 재창출해야 되고, 그 전에 그 이재명 그 다음에 그 조국 문제 이런 연대를 우리가 격파해야 된다. 깨어야 돼. 깨 부숴야 됩니다. 처음부터. 안 그러면 이게 심각한 위기가 올 수 있다. 이 말씀 드리고, 자, 조국이가 이런 데 아까 사 단계 전략, 윤석열 대통령 탄핵 조기 대선, 그 다음에 이재명과 연대해서 정권 창출, 그리고 이제 그 사면 복권을 받고 그 다음에 자기가 대통령이 논다. 이 전략을 꿰뚫어 봐야 됩니다. 지금 조국이 유튜브 방송에 그래. 나는 심상정의 길을 안 간다 이 말은 내가 분열, 독자로 안 나가고 이재명이 밀어주겠다. 조기 대선 이 말입니다. 이 말입니다. 이런 게 범죄자 동맹을 우리는 깨뜨려야 된다. 깨뜨려 깨뜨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